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5일 목요일, 이제 대선이 끝난 지 하루, 새 정부의 첫 공식 업무일입니다. 시장도 이제 본격적으로 정책 방향성 반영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정치, 외환, 반도체, 건설, 방산, 소부장까지 굵직한 모멘텀들이 겹쳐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간밤 미국 증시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는 42,427포인트로 마이너스 0.22% 하락 마감했고 S&P 500은 거의 보합권인 플러스 0.01% 상승, 나스닥은 무려 0.32% 오르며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러셀 2000은 마이너스 0.1% 하락했습니다. 이번 장세의 키워드는 국채금리 급락과 반도체 강세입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10년물이 무려 9.9bp나 하락하며 4.35%대까지 내려왔고 30년물도 10bp 이상 빠졌습니다. 이에 따라 기술주와 반도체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됐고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플러스 1.39% 급등했습니다. 나스닥은 그 흐름을 반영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인 셈이고요. 글로벌 수급과 환율 흐름 알아볼게요. MSCI 한국지수 ETF는 플러스 3.38% 급등, MSCI 이머징 ETF도 플러스 1.24% 상승했습니다. 유로넥스트 코스피 200 선물은 플러스 0.78% 상승 마감, 1개월 NDF 환율은 1,358원, 전일 대비 6원 하락 출발 예상입니다. 달러 인덱스도 0.42% 하락하며 외환시장에서는 달러 약세 흐름이 이어졌고 그 영향으로 오늘 원화 강세 플러스 외인 수급 기대감이 동시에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자재 상품 시장 흐름 알아볼게요. 국제유가는 WTI 기준 62.85달러, 하락폭은 마이너스 0.88%로 산유국 증산 우려가 다시 반영됐습니다. 금은 3.399달러, 플러스 0.65% 상승 마감하며 안전자산 선호 흐름이 관측되었습니다. 금은 3,399달러 플러스 0.65% 상승하며 안전자산 선호 흐름이 관측됐습니다. 구리, 대두, 밀 등 농산물과 산업재 역시 일제히 상승, 경기 연착륙 기대감이 일부 반영된 모습입니다. 이제 시선을 국내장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오늘은 대통령 임기 첫날이라는 특수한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정책, 정치, 공약 수혜주와 함께 정책 방향성 발표 일정에 주목해야 합니다. 정책 기대 섹터 및 종목 흐름입니다. 건설, 인프라, 부동산 관련주. 국토부는 오늘 오전부터 GTX 공급 대책, 재건축 규제 개선안 검토 착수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GS건설, DLENC, 한미글로벌, HDC 현대산업개발 등 건설 대장주들 전반적으로 수급 유입 가능성 높습니다. 특히 어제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던 한미글로벌, DL건설은 단기 흐름 강할 수 있습니다. 방산 안보 관련주, 트럼프와의 외교 불확실성을 염두에 둔 국방 예산 증액 가능성, 방산 독립 및 기술 자립 기조 강화될 가능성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퍼스텍, 스페코 등 방산주는 여전히 유효한 단기 주도주입니다. 원전, 에너지 정책주, 대통령 공약 중 원전 확대, SMR 육성, 에너지 수출 산업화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흐름 체크 필요합니다. 또 체코 원전 본계약 체결 이슈도 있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체크해보세요. 저출산 복지 관련주, 육아 공약 발표 예고가 오늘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CMS 에듀, 정상JLS, 윤성 FNC, 우리바이오 등 저출산 정책 관련주는 단기 순환매 흐름 속 재부각될 수 있습니다.
AI 디지털 전환 정책 수혜. 어제 아마존의 13조 규모 데이터 센터 투자 발표가 있었고 정부 또한 디지털 전환 인프라 확충 공약을 첫날부터 가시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련주로는 NHN, 알체라, 솔트룩스, 가온미디어, 다우데이타 등이 주목됩니다. 수급과 전략 정리할게요. 외국인은 어제 코스피 플러스 3,600억 순매수, 특히 지수형 ETF, 삼성전자, 2차전지 중심으로 다시 강한 매수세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환율하락, 외인 매수 지속, 정책 기대감이 맞물리는 구조로 시장 전반의 risk on 심리가 이어질 가능성 높습니다. 따라서 오늘 전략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1번 정책 수혜주 압축 대응, 건설, 방산, 디지털 전환. 2번 수급 추세 이어지는 외인 중심 종목 대응, 삼성전자, 2차전지 일부 ETF. 3번 지수 눌림 매수 플러스 공약 수혜주 단기 순환매 트레이딩 전략. 오늘은 대통령 임기 첫 업무일, 정책 발표와 방향성 확인이 핵심 변수입니다. 정책 기대주 압축 그리고 수급 중심 대응 전략. 이 구도로 오늘 시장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성투하세요.